안녕하세요. 퍼티맨입니다. 자, 가로 방향 지금 파워 메쉬 걸려 있고, 파워 메쉬 먼저 한번, 부분 먼저 한번 당겨 놓으려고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파워 메쉬가 아무래도 두께가 있다 보니까 조금 살이 두껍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가로를 먼저 당겨 놓고, 파워 메쉬 부분을 먼저 당겨 놓고 나머지 부분들을 작업을 해줄 거예요. 파워 메쉬는 두께가 좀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단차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더 쓰셔야 되는데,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조금 넓게 바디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좀 넓게 잡아주시면 풋바대까지 해서 어느 정도 잡힙니다. 잘 잡으면. 이거 메가리가 하나도 없네요. 파이버가 이렇게 붙질 않지? 자, 헤라 넓이는 22cm, 23cm 정도 되는 제가 원바대용으로 사용하는 그런 헤라입니다. 이 정도 폭으로 잡아주시면은 크게 지장이 없더라고요. 자, 너무 두껍지 않게 넓이를 조금 넓게 해서 조금 높아가지고 자세가 좀 안 나오는데, 잡아주시면 됩니다. 가장자리 거의 훑지 않고 있어요. 칠 물기는 아크릴 이코노인데 조금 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 거의 안 넣고요. 두 컵 정도 넣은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나중에 마른 다음에 어느 정도 건조가 된 다음에 해주시는 게 좋아요. 건드려지니까. 자, 가로 부분이 더 세로보다 더 잘 터지기 때문에 특별히 보통은 한냉사를 예전에 걸어줬었는데 이제 뭐 파워 메쉬가 있기 때문에 가로 부분을 파워 메쉬로 요즘에 작업을 해주고 있어요. 두께 부분에서 약간 부담감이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조금 두껍기 때문에 이제 원바데 할 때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잡아주시면은 특바대도 크게 무리 없이 되더라고요. 그냥 좀 넓게 잡아준다 생각하고 잡으시면 됩니다. 왜 조용해요? 얘기하지. 얘기해요. 캠핑카를 사고 싶어 하시는 우리 쭈쭈님. 네, 효녀예요, 효녀. 엄마랑 여행 다닌다고 캠핑카를 사시고 싶다고. 효녀입니다. 스타리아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진짜. 부담 없고. 요즘에 하도 캠핑카 만드는 회사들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뭐 가격도 많이 다운이 된 것 같고. 이거를 위에를 먼저 붙여야 돼요. 가로로 먼저 걸어 놓고요. 이제 점심시간이 다가와 가지고 지금 가로로 이제 먼저 걸어 놓고, 왜냐면 이제 또 파워 메쉬가 두께가 아무래도 좀 있다 보니까 살이 조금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오전에 파워 메쉬 부분을 걸어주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저기만 제가 했거든요.
네.
여기서 없는 거는 나도 계속 만들어 놓을 거예요.
자,
저렇게. 저기만 안 맞아요.
저기 디자인 좀
저기 없고 여기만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돼서 유리 아치 들어가고요. 외문이에요, 외문. 일루미늄 유리짜리 900짜리 외문입니다.
앞으로 저기 다 열려 있는
네, 뭐 이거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저렇게 막고 있어 필름도 들어가야 되고 여기 필름을 해야 되겠죠. 이거는 뭐 갖다 놓으시고 조금 더 이제
뭐 쓰실 것 같지는 않은데.
맞춰야 만들어서 되는데
이렇게
여기는 씻어주면 안 돼요. 너무 많아서 여기는 정사 정사해서
자, 맞게 22cm 정도 폭으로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또
아, 저기 공간 있는데 저걸 올 거예요.
여기도 지금 가로 부분이 있거든요. 가로 부분을
이거 저기 갔는데
여기도 인디 만나는 부분 파워메쉬.
근데 저기 지하에다 포스터 만들어주고 다 만들고요. 거기 아마 현장에 나올 거예요. 그분이 차이 그분이 디자인 보통 분 아니에요. 일도 최고 잘하는 분이에요. 제가 일 해가지고 해보는데 보통 답답하거든요.
네.
현장이랑 잘 안 맞아.
네.
그런데 그분은 현장도 잘 알고
거울 모습, 여기다 거울 모습.
뭘 만들어야 되겠죠? 조금 더 하려면. 그런데 그러기에는
아니면 저기 방을 필름을 하고 여기다 펜스를 그렇게 한다고.
저 이름이 한번 보자고요. 그냥 저랑 상의하세요. 저는 아까 여자가 되는 건지 몰라요. 나는 가운데 방이 될 텐데, 그죠? 이걸 어떻게 그분은 이거 100% 이거 하얀 거 할 거거든요. 100% 이런 해놓으면 20년 합니다.
이쪽은 이제 알아요.
아니요, 아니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예. 오픈되기에도 시원하고 좋아요. 어차피 대화가 다 들리고 공간이라.
세상에.
저는 안 좋을 거예요.
자, 이렇게 가로 부분 먼저, 파워 메쉬 자리 먼저 잡아봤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점심 먹고 시간 좀 흐르면 가장자리 쪽은 건조가 이제 일찍 되니까 점심 먹고 와가지고 세로 방향으로 잡아주면 최대한 건드리지 않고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현장 크기가 이 정도고요. 얼마 전에 했던 그 현장, 쭈쭈님 현장 1층 현장 그 지하예요. 천장이 없는 대신에 이제 방이 몇 개 있고, 3개 정도 있고, 그 다음에 높이가 좀 높습니다. 1층보다는. 파워 메쉬 부분, 원빠데 한번 해봤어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